그만 좀 괴롭히십시오.
수영이의 일일 대리 이후 시청자들에게 똥컨이라 조리돌림 당한 우리의 불쌍한 늙은이 엔틱보스.
그만 좀 괴롭히십시오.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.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. 그만 좀 괴롭히십시오. 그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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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좀 괴롭히십시오.
휠로 지금 더블 날리는 거 휠. 어떻게 뭐 이거 완전 가스 활명수 먹은 거 같이. 기한 또 하나 발전.
조리돌림의 굴욕을 곱씹던 그는 약 30여 분간의 치열한 수련 끝에 완전히 새로운 모습으로 태어나 방송을 시작하는데.
단축키로 누릅니다. 자, 박수. 기한을 단축키로 눌렀습니다. 박수. 엔틱형 이제 뽀잉이한테 발리는 거 진짜예요. 내가 하면 발린대. 내가 하면 발리는데 수영이가 하거나 은범이가 하면 이긴대. 별사신도 어저께 날렸다 하더라. 일단 지금 기준에서 나는 져. 지금 기준에서 저는 져요. 가세요. 간대. 간다. 갈걸. 다음에 갔네. 여기 아유, 노마진 또 왔다. 저 죽을라고. 라라라라라. 일단 내가 사마귀 먼저 날릴까? Counter barrier break. 노마진 뮨 브레이크. 바바방 쫑쫑쫑쫑 뿅 뿅 뿅 문 브레이크. 평평평평평평평평평. 안 아파. 뮨 브레이크 깨졌어. 없어졌네. 아, 여러분 너무 칭찬하지 마세요. 사실 좀 늘기는 했지만 부끄럽습니다. 아, 또 두 명이서 왔네. 자, 노마진. 라라라라 라라라라 라라라라라. 사마귀 두 명이서, 법사 두 명이서 서로 힐 백업을 하지만 안 되는 거는 안 된다. 뮨 브레이크. 아, 이 끈질긴 놈. 아니, 초기화 됐을 건데 왜 안 가지? 쌈용아, 형 바보 아니다. 이걸 왜 자꾸 예전에 형 아니야. 옛날에는 우리 편인가 해가지고 수락했다가 계속 캔슬 따여가지고 마방이 높은데 왜 이렇게 자꾸 캔슬이 따이지? 하던 그때 내가 아니야. 한 번 썼던 기술은 두 번은 안 통해요. 또 통할 줄 알고 또 쓰네.
그냥 치다가 계속 치다가 계속 치다가 뮨브레이크 걸렸을 때 호로 한번 걸고 다다다다 해야 되는데 호로가 안 걸렸네. 다시 뮨브레이크. 야, 안되겠다 이거. 아, 0번 기한 0번. 0번 기한을 했어야 되는데, 아, 단축키로 기한 누르려다가 0번 누르려다가 잘못해서 9번을 눌렀네. 아, 단축키, 씨, 그지 같은 거 이거 그냥 마우스로 할걸. 단축키 누르려다가 0번 누르려다가, 이거 마우스 이거 왜 자꾸 눌러 이거. 됐어. 여러분 방제해보세요. 이게 바로 사람 냄새죠. 너무 완벽하면 안 돼. 냉기가 느껴지면 안 돼. 나처럼 이렇게 미숙함을 살짝살짝 보여야 사람한테 온기를 느낍니다. 수영이는 로버트 방송, 나는 사람이 하는 방송입니다.